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Get familiar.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자, 오늘은 저 의자에 프리마 차를 타고 다니신 분들은 의자에 보면 타고 다니다 보면 그 새소리가 나요. 새소리 찍찍찍찍 깨깨 찍찍 깨깨 찍찍 하요. 그 소리를 제가 잡으려고 이 의자를 수도 없이 뜯어봤어요. 수도 없이 뜯어봤는데 여기 뿌리고 덮고 운행하다가 소리 안 잡히면 또 열고 또 여기 뿌려보고 저기 뿌려보고 여기 뿌려보고 엄청나게 해봤는데 드디어 제가 그 위치를 잡았습니다. 이 의자를 탈거하고 이런 부분은 제가 그 김씨님 영상에서 저도 이 의자 탈거하는 걸 보고 배웠거든요. 의자 탈거하는 것부터 해서 어디를 뿌려야 되는지, 제 차는 하여튼 거기 뿌리니까 그곳을 뿌리니까 소리가 잡혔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제가 의자를 뜯는 방법부터 해서 의자를 뜯어서 어디다 뿌리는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자, 뜯어보시죠. 자, 일단은 앞에 의자를 이 하단 부위를 앞으로 빼는 곳이 있어요. 여기 앉았을 때 오른쪽 다리 있는데 레바를 올려서 앞으로 당기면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집니다. 앞뒤로 움직이는데 앞으로 빼면, 자, 여기 보면 작은 구멍 보이시죠? 작은 구멍. 이 구멍으로 일자 도라이버를 넣어서 소리 들리시죠? 소리 들리시죠? 이 일자 도라이버를 약간 15도 아래쪽으로 그대로 찔러 넣어서 위로 딱 제끼면 그 잠그고 있는 그 뭐라나 멈치 같은 게 걸려요. 그 상태에서 앞으로 쭉 밀면 의자가 아랫부분이 앞으로 당겨집니다. 그러고 나면 이 의자가 살살 늘어서 보면 이 의자가 아랫부분이 탈거가 됩니다. 자, 이렇게 탈거해서 일단 여기 핸들을 일단은 조금 앞으로 들어주면 작업이 조금 편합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의자를 들어주고 나서 다시 시동 끄고,
화물 하이패스 차.
여기 의자를 들어줍니다. 자, 들어주고 나서 이거를 고정할 때 이렇게 핸들에 살짝 핸들에 이런 식으로 걸쳐놓고 작업을 하면 조금 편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구리스는 시중에 파는 이게 물구리스 쓰는데, 이 구리스가 저 다이소에 파는 그 냄새 안 나는 방청 윤활제입니다. 이게 뿌리다 보니까 저 뭐지?
WD-40은 뿌리니까 냄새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냄새 안 나는 윤활제가 있어가지고 요걸 사가지고 뿌렸습니다. 금액은 뭐 한 2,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자, 어디다 뿌리냐? 여기 보시면 여기 이거 뭐라지 이거를? 쇼바라나? 이런 쇼바가 있고 이 와이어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 쇼바 앞에 보면 이게 가로로 질러지는 이 기둥이 있어요. 기둥. 여기에다가 아유 씨. 여기다가 뿌려주고, 또 여기도 뿌려주고, 또 어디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뿌려주고, 여기 뿌려주고. 여기 그 밑에 보면 또 가로로 이렇게 지나는 봉이 있어요. 이 봉 끝에도 끝에 뿌려주고, 반대쪽에 뿌려주고, 요렇게 뿌리고 나니까 이 소리가 잡아졌어요. 하여튼 이 가로로 지나가는 봉의 연결 부분에 구리스를 쳐주니까 소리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모르죠. 딴 데 처음에는 막 여기저기 다 뿌렸어요. 다 뿌려봤는데도 안 잡혀가지고 결국 뿌린 데가 저긴데, 저기 딱 뿌리고 나니까 소리가 완전 탁 잡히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뜯어가지고 이 간단한 작업이니까 빼가지고 한번 구리스를 한번 쳐보십시오. 쳐보면 소리가 아마 잡힐 겁니다. 저는 잡혔어요. 하여튼 안 잡힐 수도 있는데 하여튼 저는 잡아서 지금은 소리가 또 멈춘 상태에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 달 정도 갑니다. 한 달. 한 달 정도 뒤에는 다시 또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럼 또 열어서 그 부분에 또 뿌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아마 소리가 잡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제가 소리를 잡아본 경험이 있어서 이걸 한번 공유하기 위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트럭킹이었습니다. 닫는 방법은 똑같이 일단 내려서 흔들흔들 하다 보면 딱 이게 걸린 부분이 있어요. 걸린 상태에서 다시 레버 당겨서 밀어주면 끝입니다. 간단하게 한 5분이면, 5분만 투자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프리마를 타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트럭킹이었습니다.